안녕하세요. 새로운 신대륙을 찾아서 코리 아메리카 코아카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구니트 카우르의 오늘 5시간 전에 나온 아주 따끈따끈한 article입니다. 2023년이 끝나갈 때 암호화폐에서 볼 수 있는 세 가지. 이게 지금 양이 좀 많아서 아마 두 편으로 좀 잘라야 될 수도 있는데 일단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023년 마지막 두 달 동안 암호화폐를 정의하는데 더 많은 투자, 더 많은 규제, 더 많은 인공지능이 보이더라도 놀라지 마십시오. 이게 앞으로는 뭐 항상 말씀드렸겠지만 제가 더 많은 투자, 기관 투자사들이 진입을 하고요. 더 많은 규제, 뭐 물론 규제 생기죠. 왜냐? 각종 국가, 레거시 금융들, 그리고 웹2를 기반으로 한 이 현실 세계에서는 세금을 일단 걷어야 되잖아요. 그렇게 되면 어찌 됐든 간에 규제를 통해서 그들이 수익을, 그러니까 그들의 자산을 인정을 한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그렇기 때문에 규제를 가해서 그리고 그들은 수익을 창출을 해야겠죠. 그리고 인공지능 같은 경우에는 뭐 이 레거시 금융 쪽에서는 이미 유망하게, 정말 유망하게 바라보는 분야죠. 인공지능, 진짜 한 10년 전만 해도 인공지능 뭐 영화 나오고 이래도 사람들이 별 반응이 없었어요. 인공지능 뭐 그거 뭐 얼마나 진짜 한 50년 뒤쯤이나 되겠지. 뭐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 인공지능 정말 코앞으로 다가온 걸 많이들 느끼실 겁니다. 예를 들어서 뭐 챗 GPT라든가 뭐 오픈 AI 뭐 그런 뭐 어떤 여러 가지 이 진짜 똘똘한 그런 인공지능들을 보면서 많이 앞으로 이 코앞으로 다가왔구나 이렇게 생각들을 하실 것 같아요. 야, 오늘도 코인 텔레그래프에서 아주 재밌는, 이게 달력을 지금 돌돌 말아서 이제 찢고 있는 건가요? 이제 다음 얼마 안 남은, 그리고 그 밑에는 이제 코인 차트가 그려져 있는데, 진짜 이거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는지, 이거 누가 그리는지 너무 궁금하기도 합니다. 이게 진짜 너무 예술이에요, 그림들이. 여기 연필이 있고 이런 거 약간 확대해가지고 코인이 이렇게 달력을 들으면서 세월을 흘러보내는 그런 느낌으로 있죠. 연말연시가 다가올수록 암호화폐 계에서는 산타랠리로 알려진 연례현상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다. 이 축제 기간 동안 시장 역학은 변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번 시즌에는 올해 마지막 몇 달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몇 가지 요인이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가 기관 투자 급증입니다. 산타랠리 같은 경우에는 무슨 말인지 아시는 분들 아실 겁니다. 매년 이제 크리스마스하고 연말 연초쯤 해서 랠리 상승으로 이어진다는 거예요. 뭐 항상 매년 거의 뭐 시기에 따라서 그 퍼센테이지가 차이는 있었지만 어느 정도의 상승은 연말이라던가 연초 그리고 크리스마스 때 많이 있긴 있었습니다. 한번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또한 비트코인은 사상 최고치를 달성하여 시장 전반에 걸쳐 긍정적인 감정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또한 테슬라와 같이 같은 기업이 대규모 비트코인 인수를 공개적으로 알렸을 때 기관 투자자가 입증되었습니다. 더욱이 다수의 암호화폐 ETF와 펀드가 도입되면서 기관 투자자들은 시장에 접근하는데 더욱 편리하고 친숙한 방법을 갖게 되었습니다. ETF와 펀드가 도입이 되면 기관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이게 왜 그러냐면 우리 개인 같은 경우에는 그 지금 업비트라든가 빗썸 그리고 뭐 코빗인가요? 뭐 여러 가지 거래소들을 통해서 비트코인 현물을 사면 됩니다. 그냥 현물 자체를 그냥 사면 되는데 이 기관 투자자들은 그렇지 않거든요. 이게 정해져 있어요. 일정 비율을 뭐 이렇게 펀드를 통해서 또 수익을 창출을 하고 이로 인해서 이제 그거거든요. 한마디로 그 개인들이 너무 개별 종목을 투자하기 위험하니까 펀드라든가 ETF를 통해서 상품을 발행을 하고 사람들이 거기에 그 상품을 사게 되면 거기서 약간의 그 수수료 차익을 남겨 먹으면서 기관 투자자들이 그 펀드라든가 ETF를 운용을 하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한마디로 상부상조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개인들도 그렇고 기관 투자자들도 그렇고. 왜냐면 개인들이 이 코인에 비트코인이 막 70%씩 떨어지고 막 30% 올라가 막 50% 떨어지고 막 이런 급등락을 견디기가 일반 개인들은 쉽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상품을 발행을 함으로써 어떤 risk taking을 줄이고자 하는 거죠. 이런 상품들은 이제 개별 종목들보다는 분명히 조금 안정성이 분명히 있긴 있을 테니까요. 기업은 디지털 자산을 보호하는 데 필수적인 보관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2022년 빠르게 진화하는 금융 환경에서 암호화폐 보유에 대한 안전한 저장 옵션을 찾고 있는 기관 투자자에게 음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laughs> 음식을 제공한답니다. 보관 서비스 뭐 이런 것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 앞으로 서비스가 정말 많이 나올 거예요. 이 암호화폐 시장이 커짐에 따라서요. 약간의 변동에도 불구하고 2022년에는 일반적으로 궤적이 상승했습니다. 이 한때 회의적이었던 기존 금융기관은 대출, 거래, 보관 등 다양한 암호화폐 서비스를 제공하기 시작했습니다. 기관 행위자들도 탈중앙 금융과 대체 불가능한 토큰의 출현을 인식했으며 특히 새로운 투자 기회를 모색하는 벤처 캐피탈 회사와 전문 펀드가 그러했습니다. 지금 여러 가지 뭐 이제 기존 금융기관에서도 뭐 여러 가지 DeFi 금융이라던가 뭐 NFT 그리고 어떤 코인을 활용한 대출, 거래, 보관 이런 거는 솔직히 웹2 금융에서 레거시 금융에서 이용하던 상품들이죠, 대표적인. 근데 탈중앙화 금융은 어떻게 보면 블록체인에서 파생된 새로운 개념의 그런 뭐랄까요, 새로운 금융? 뭐 그렇게 봐야 될까요? 그런 부분입니다. 근데 그거를 이제 서비스를 제공하기 시작했다고 하는 의미입니다. 예를 들어 저명한 금융기관들은 신뢰할 수 있는 중재자를 통해 디지털 자산을 거래하도록 설계된 새로운 거래소인 이덱스인가요? 이덱스 마켓을 설립하기 위해 협력했습니다. 이 플랫폼 기관 및 소매 투자 모두에게 서비스를 제공하여 디지털 자산 거래를 위한 안전한 환경을 보장한다고 합니다. 뭐 거래소야 사실 뭐 안전한 환경 아직까지는 100% 안전하다고 할 수는 없어요. 거래소가 파산하는 그런 경우들을 많이들 경험을 보셨을 겁니다. FTX 파산 사건 있죠. 그것만 보더라도 사실 두려움이 있기는 있습니다. 사실 없다고 하면 뭐 사기꾼이죠, 사실. 이 이니셔티브에 주목할 만한 후원자에는 피델리티 디지털 에셋, 파라디엠 뭐 이런 과 같은 유명 기업이 포함되어 시장 내에서 거래소의 신뢰성과 강점을 강화했습니다. 2022년에는 암호화폐 겨울에도 불구하고 암호화폐 부문이 개발이 5% 증가해 기본 기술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을 나타냈습니다. 또한 2022년 셀렌트의 조사에 따르면 기관 투자자의 91%가 토큰화된 자산에 대한 투자에 관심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으며 이는 강력한 수요를 강조합니다. 자, 지금 기관 투자자들이 91%가 토큰화된 자산 투자에 관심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해요. 여기서 보시면은 토큰화된 자산이죠. 이거는 비트코인만을 의미하는 건 아니거든요. 토큰화된 자산들 뭐 여러 가지가 있죠. 사실 어떻게 보면 비트코인을 제외한 나머지 자산들이 이 좀 결이 달라요. 이 비트코인이라는 거는 주인이 없죠. 예, 주인이 없습니다. 한마디로 레거시 금융으로 비유를 하자면 지구상에서 채굴을 캘 수 있는 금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근데 이 토큰화된 자산은 어떻게 보면 이 토큰을 만들어버린 재단, 뭐 어떤 이더리움이라던가 솔라나도 있을 수 있고요. 그 자산을 만들어버린 사람들, 한마디로 약간의 주식 느낌이 나는 그런 토큰들이에요, 사실. 근데 그거에도 관심이 있다는 뜻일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요. 단순히 비단 비트코인 뿐만이 아니라 이런 암호화폐 전반 시장에 대한 그런 관심이 늘어나지 않았나, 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다가오는 시즌에는 암호화폐 도메인으로 기관 자본이 훨씬 더 많이 유입되는 것을 목격할 수 있습니다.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와 같은 기업은 증가하는 재무를 위해 추가로 1045 비트코인을 인수하여 암호화폐 보유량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EY 파테논의 연구에 따르면 기관 투자자의 대다수는 블록체인 기술과 암호화폐 자산의 지속적인 가치에 대한 믿음을 갖고 있어 향후 2에서 3년 동안 디지털 자산 투자를 대폭 확대할 계획을 세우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야, 이게 진짜 사실 지금 자금이 없으신 분들도 늦지 않아요. 앞으로 2, 3년 동안 디지털 자산 투자자를 확대를 하죠. 그럼 2, 3년 뒤에 어떻게 되겠나요? 2, 3년 뒤에? 그때 되면은 또 4, 5년 뒤까지 뭐 확대 투자를 한다. 뭐 어떤 이 코인 시장에 대해서 정말 연구를 많이 하고 앞으로 많은 발전 가능성이 있음을 내비치면서 분명히 투자를 많이 한다는 얘기가 분명히 나올 겁니다. 2, 3년 뒤에도. 그럼 그때 가서도 투자하는 것도 사실 이게 나쁘지 않아요. 근데 가장 나쁜 게 뭐냐? 바로 이겁니다. 아, 이 비트코인 진짜 의미도 없는 거, 현실 세계에 존재하지도 않는 거 이러면서 투자를 하지 않는 게 가장 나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거스를 수 없는 시대적 흐름은 정말 끝이 없습니다. 이게 왜 나왔겠어요? 이게 시대적으로 이 수요와 공급, 비트코인을 누군가 사주기 때문에 이렇게 가격이 올라가는 거거든요. 수요와 공급 법칙에 의해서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정확하게 이걸 왜 사는지조차도 모르는 사람들도 많기는 한데, 그래도 이거 자체를 공부를 하고 이해를 해서 이게 미래의 돈이구나, 그걸 깨닫고 이거에 내 일정 수준의 월급 혹은 뭐 사업 소득이 될 수도 있고요. 내가 번 돈을 이 가상 암호화폐에 투자를 하는 거 자체가 끝났습니다. 이미 그걸로 이미 이 마인드 개조가 된 거거든요. 지금 솔직히 말씀드리면 뭐 이 MZ세대 있죠. 굉장히 사고가 유연해요. 아직까지. 왜냐하면 나이를 먹어갈수록 이 사고가 경직이 되고, 뭐 부정적인 게 아닙니다. 인간사 이 흘러가는 게 자연스러운 거니까요. 근데 사고가 유연할 때 이런 개념들을 빠르게 인지를 해서 캐치를 해서 받아들여 놔야 돼요. 지금 기성세대들 있습니다. 예, 코인 투자 거의 뭐 물론 많이들 하시겠지만 그래도 MZ라던가 뭐 어떤 신세대에 비해서 그런 새로운 개념을 받아들이는데 좀 한계가 있어요. 아무래도 기존에 본인들이 갖고 있었던 그런 개념과 배치되는 그런 새로운 개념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좀 차이가 있을지어도 이거를 받아들여야 되거든요. 예, 이게 결국에는 나중에는 이 MZ세대 이렇게 코인에 투자했던 젊은 사람들이 정말 더 많아질 수도 있습니다. 그 나이가 든 부자들보다요. 또한 토큰화된 금융자산에 참여하려는 투자자들의 관심이 높아지고 있으며 이에 따라 기관들은 진화하는 금융 환경에 대응하여 자신의 자산을 토큰화할 수 있는 기회를 적극적으로 모색하고 있습니다. 업계가 지속적으로 성숙하고 정당성을 확보함에 따라 기관 투자자를 위해 특별히 맞춤화된 새로운 금융상품이 등장하여 시장 진입을 더욱 촉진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게 지금 무슨 얘기냐.
이게 지금 주식의 모든 코인화 뭐 이런 얘기도 예전에 몇 년 전에 나왔긴 나왔었거든요. 근데 이게 지금 현실적으로 이렇게 논의가 된다 뭐 이런 의미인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기사에도 이렇게 나오는 거 보면 어느 정도의 그런 가능성도 있다. 분명히 이 정도 추출해내면 될 것 같아요. 사실 뭐 이게 모든 코인, 모든 주식의 토큰화, 이게 꿈이 아닙니다. 절대. 이 토큰화가 정말 중요해요. 이 블록체인이 미래의 그런 기술이기 때문에 이거를 레거시 금융에 도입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일단 영상이 너무 길어져서요. 잠깐 잘랐다가 다음 영상으로 제가 또 찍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코아카였습니다.